절제의 길은
굴복하지 않아. 입력.
화려하게 나에게 답하소서! 기쁘게 해줘. 부탁할게. <laughs> 야, 미래도 꿰뚫어주겠어.
함께 싸우자. 예상대로. 막지 마라! 일곱 언덕을 위해! 야! 숭배하라. 저물지 않을 태양을! 어? 야! 드디어 타올라라! 예상.
나만의 약속. 굴복하지 않아. 입력. 파멸.
잠깐 놀아줄까? 부탁할게. 어? 이것이 나의 결심! 날 똑바로 봐. 만물은 나를 따르지.
내 차례군. 예상대로. 야! 야! 내가 이긴다! 쓸데없는 짓이다! 야! 일곱 언덕에 영광이 있으라! 어? 야! 야! 여기서 끝내겠다! 예상.
계약의 종결. 새롭게 탄생하리. 입력.
눈 깜빡이지 말고 잘 보라고.
승리의 예상대로.
지금이 만월의 순간! 찬양하라! 미래도 꿰뚫어주겠어.
정복할 때다. 예상대로. 막지 마라! 고유의 영광! 왕의 길에서 승리를 얻으리! 야! 드디어 타올라라! 예상.
마음의 시작. 은하의 조율. 입력. 하, 차, 소멸.
잠깐 놀아줄까? 부탁할게. 나에게 답하소서! 기쁘게 해줘. 어디든 꿰뚫어주겠어.
숨결!
아, 어디든 내 사냥 터야.
함께 싸우자! 아직 할만해. 예상대로.